7월 11일 미국 20일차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부터 여름 캠프가 시작해가지고 아침 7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미리 도장에 가서 애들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처음에 피구를 좀 하다가 애들 이름 좀 외우고 교수님이 휴스턴에 오셔가지고 같이 아침 식사하고 그 다음에 다시 도장에 와가지고 도장 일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새로운 인턴분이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외롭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름 캠프 시작하고 나서부터 아침 8시에 출근해가지고 도장 끝나면 9시, 집 오면 9시 반인데 하루에 13시간 동안 도장이 있기 참 힘든 것 같습니다.